반갑습니다. 중년대리티비의 벤틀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일입니다. 현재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인데요. 제가 동성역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장기동으로 가는 콜이 올라왔어요. 단가가 좀 올라서 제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유콜이긴 한데 이동해서 또 장기동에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틀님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또 한 바퀴 돌아서 또 홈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복귀를 하지 못해서 참 힘들었는데 오늘은 복귀할 수 있는 콜 잡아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쌀쌀하네요. 건강에 유의하시고 네, 출발해 보시죠. 네, 제가 출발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대단히 쌀쌀하네요. 어, 오늘 몇 개 탈 수 있을까? 이거 추워서 의지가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힘내서 한번 한 네 콜 정도, 지금으로부터 세 콜 더 타면 되겠는데요. 네, 이렇게 세 콜 정도 더 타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지 다 왔습니다. 열한 시 오십삼 분입니다. 오십팔 킬로미터. 한 시간 십 분 걸려서 경유 두 곳 거쳐서 장기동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에서는 당산이나 합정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유콜은 참 어려워요. 신경이 많이 쓰이죠. 제가 워낙 단가를 높은 콜을, 첫 콜을 잡는 게 좀 습관이어서 오늘 잡게 됐는데 경유 두 곳은 힘드네요.
그 운전이 힘든 것이 아니라 경유를 두고 타다 보면 뭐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인생에 있는 말씀들 그 안 들으려 해도 귀가 귀에 들려서 그것을 다 정돈하고 지우는 데는 시간이 좀 걸려서 저만 그런가요? 아무튼 그렇네요. 제가 두 번째 콜을 잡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기역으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오던 길, 길 쪽으로 보면 관양동 가는 콜이 떴네요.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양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두 시 삼십이 분입니다. 사십구 킬로미터 오십 분 걸려서 범계로 이동했습니다. 좀 전에 봉담, 화도, 어, 몇 개 콜이 올라왔는데요. 좀 기다리면서 콜 찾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범계역을, 범계역 쪽으로 이동하는 중에 공세동 가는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그래서 공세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한 육백 미터 공세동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내려가는 거죠, 여기서. 공세동으로 갔다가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이 되긴 하네요, 잘. 공세동에서도 또 콜을 잡고 올라왔으면 좋겠는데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공세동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틀님 잘 운행들 하시나요? 날씨가 아주 쌀쌀해서, 어, 콜도 잘 올라오는데 연결을 잘 해서 오늘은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지로 계속 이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반대쪽으로 왔다가 거꾸로 와서 오늘 이렇게 좌표를 자꾸 못 잡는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걷네요. 시간이 좀 늦어질까 걱정되는데 사거리 다 왔네요. 예, 제가 공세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지하 삼 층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팔공이라고 하니까 뭐 쉽게 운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동하겠습니다. 한 시 이십구 분입니다. 삼십일 킬로미터 삼십육 분 걸려서 공세동으로 더 내려왔습니다. 거리가 짧긴 한데 아, 밑으로 내려왔네요. 여기에서는 콜을 잡기가 쉽지 않은데 좀 전에 제가 장기에서 안양으로 내려온 콜이 단가가 결정됐어요. 한 육만 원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오만 원으로 결정했네요. 약간 실망인데 그래도 뭐 연결됐으니까 세 콜은 탔으니까 다행인데요. 아무튼 여기에서 오늘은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네, 제가 올라가는 콜을 잡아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찍 좀 복귀하겠습니다. 어우, 하늘도 만만치 않고 여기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잡는 콜 이동합니다. 예, 대로변까지 나왔네요. 현재 시간은 두 시. 강남으로 지나가는 택틀길인데 여기에서 기다리면서 택틀에서 강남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신갈로 이동하고 있는데 서초동 가는 콜이 올라왔네요. 예, 서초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콜을 잡았습니다. 예, 강남으로 신갈 가서 택트를 하려고 했는데 콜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차장 도착했습니다. 제가 서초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를 지하에 대야 되나요? 네, 세 시 육 분입니다. 삼십이 킬로미터 삼십이 분 걸려서 남부터미널 근처에 이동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홈으로 올라가는 콜이 보였으면 좋겠는데 주변에 안 보이는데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부터미널 쪽으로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으로 가야죠. 이제 제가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었는데요. 주변에서 서대문 가는 콜이 올라왔습니다. 예, 강을 건너 올라가겠습니다.
예, 출발지 도착했습니다. 전화드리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시 이십사 분입니다. 십육 킬로미터 이십사 분 걸려서 연희동 이동했습니다. 여기 올라가는 콜이 이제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첫 차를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정류장으로 이동해서, 어, 첫 차가 몇 시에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강은 넘어 올라왔습니다. 예, 홈 쪽으로 어떤 방법이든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풍동 가는 콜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걸어가겠습니다. 십 분 정도 얘기했는데요. 이동해서 풍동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풍동으로 이동합니다.
네, 풍동이요, 풍동.
네. 고객님 만났네요. 야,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십사 킬로미터 삼십 분 걸려서 애니골로 왔습니다. 제가 라페스타로 이동해서, 어, 홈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콜 잡았습니다. 운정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시입니다. 십팔 킬로미터 이십일 분 걸려서 백석동에서 운정으로 올라왔습니다. 예, 제가 공세동까지 내려갔다가 계속 쭉쭉쭉쭉 올라왔습니다. 몇 콜 탔느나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예, 일곱 건을 탔습니다. 로지 네 건, 콜마노 한 건, 카카오 두 건을 탔네요. 예, 일곱 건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년대리티비의 벤틀리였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Makes you wonder.